새싹분재원 분재 만들기! 안녕하세요, 새싹분재원 새싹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어, 소, 소나무 소재목을 갖고 왔는데요. 이제 단엽을 할 텐데 어, 단엽을 하면서 한번 가지 정리까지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이렇게 소나무를 보시게 되면 지금 어, 지금 목대가 이렇게 쭉 빠져서, 길게 쭉 빠져서 어, 이 가지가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가지를 잘라내고 이 가지로만 사용하는 어, 소재목을 한번 어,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여기를 잘라주도록 할게요. 뭐 사리로 만들어도 되는데 일단은 어, 사리 만들 거 남겨두고 가지가위로 일단 가지를 어, 잘라내도록 할게요. 어, 이 작업은 어, 이, 이 가지를 아예 안 사용을 안 한다 생각을 하시고 어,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가지를 잘라니까 이런 어, 가지가 나왔는데, 이 가지는 어, 사리를 치든 아니면은 뭐 아예 잘라내든 어, 그건 나중에 생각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다음에 단엽을 해주도록 할게요. 단엽을 하면서 어, 가지 정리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좀 이렇게 올라온 것들은 잘라주시고, 자, 이런 식으로 좀 겹치거나 한 가지들은 잘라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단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뭐 잎은 많이 안 올라온 것 같은데 그래도 잘라줄 건 잘라주셔야 되기 때문에 단엽은 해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뭉친 어, 가지들은 제거를 하는 방법이, 일단은 가지에 한 세네 개 정도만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요 가지에 세네 개만 어, 남겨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위에 올라간 거 자르고 아래로 내려간 거 자르면은 이것도 한 네 개 정도 남겨, 위에는, 이 위 상태는 어, 그래도 한 네 개 정도 남기는 게 좋아요. 근데 일단은 상태가 어느, 된, 어느, 어느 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여기 남겨볼게요. 이렇게 여기 이쪽, 거의 이쪽이 상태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것도 한 네 개 정도, 이런 식으로 가지 정리를 하고 단엽을 하시면은 단엽을 할게 좀 줄어들겠죠, 가지들이. 자, 이렇게 가지가 너무 길다면은 어, 작년 거까지 잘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작년 거 나온 솔순을 이렇게 자르게 되면은 어차피 자른 데서 또 나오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가지가 너무 길면은 어, 작년 거 가지를 좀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잎 정리를 할 건데요. 어, 이렇게 위에 솔순이 있고 아래에 있잖아요. 그럼 아래 것들을 따주시면 돼요. 가지 아래 것들을. 그래야 깔끔하고 나중에 철사 감기가 좋습니다. 위에 잎이 없다면은 아래 거는 따주시면 안 되고요. 어느 정도 이렇게 위, 위에 잎이 있어야지 따줘도 애들 생장에 어, 무리가 없습니다.
자, 이 정도 마무리가 됐고요. 이렇게 소재목이 완성이 됐습니다. 나중에 이걸 봤을 때 이렇게 올려서 이런 식으로 잡아도 되고요. 아니면 요거를 없애고 옆으로 옆으로 요렇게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, 뭐 하는 방법은 많으니까 일단 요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